안 되겠어. 적이 너무 많아. 이쪽은 더 버티기 힘들 것 같은데 그쪽 상황은 어때?
퇴로가 막혀버렸어. 아, 아직 뚫고 나가보려는 중이야.
우리 폭풍우가 오기 전에 돌아갈 수는 있을까?
제길, 제기랄! 내가 오 년 동안 모은 돈, 내 소중한 에프로! 그리고 어제 산 테이프 리더기까지 <laughs> 전부 다 물속으로 가라앉아 버렸어. 레코드만 아니었으면 너희들쯤은 맨주먹으로 다 때려눕혔을 거야. 잘난 척하지 마! 으악! 뭐하는 짓이야! 내 레코드 피트 타운센드 존의 삼연음 트레몰로 베이스 라이브! 가만두지 않을 거야!
캡틴, 뒤를 조심해요.
찾았다. 한시 방향에서 적이 온다. 바로 지금이야.
경청하고 통찰하며 간구하고 사하노라. 에드 스피토세라.
어? 누구지?
이 주문은 설마...
대장님이다. 다행이야. 대장님이 오셨어. 대장님, 어떻게 하신 겁니까? 적들을 막아내셨어요.
난 별로 한 게 없어. 전부 타임키퍼의 도움 덕분이지. 전송 중에 적의 움직임을 예측하다니 타임키퍼 전보다 예리해진 것 같군요.
당신이 우리의 타임키퍼라고요? 당신을 만났다는 건 폭풍우가 오고 있다는 뜻이군요.
맞아. 아직 사십오 분 남았어. 폭풍우가 오기 전까지 최대한 도와줄게. 지금이야. 다들 돌격해. 레굴루스, 너도 함께 말이야.
뭐? 이 해적님을 구해주었으니 그러지 뭐.
소네트, 엄호 좀 부탁해. 돌파구는 우리 바로 뒤에 있어. 킹스로드로 통하는 지름길이야.
평화가 우리와 함께하길. 적이 곧 습격합니다. 타임키퍼의 지휘가 필요해요. 타임키퍼, 제가 마도학 기본 원칙과 전투 배치에 관한 내용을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주문은 모두 이곳에 생성됩니다. 주문을 터치하면 해당 마도술의 술식을 소환할 수 있어요. 당신의 이 주문을 길게 터치하면 해당 마도술에 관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문을 이곳에는 우리의 행동 횟수가 표시됩니다.
미니게임 수준이지.
주문을 선택하면 행동 횟수가 소모되고 선택이 끝나면 술식이 활성화되죠. 타임키퍼, 지금이 좋은 기회예요. 내가 가장 사랑하는 언덕이야.
야호! 발사! 아, 내 가방에 손대지 마!
바꿀 준비는 끝났어요. 여길 보세요. 이곳에 모든 주문의 등급이 표시됩니다. 적합한 주문을 선택해서 옆에 있는 주문과 인접하게 놓으면 감각 통찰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날카로운 검이요. 이제 술식을 소환하세요, 타임키퍼.
즐겁게 놀아보자고.
머나먼 이국 땅에서는 오직 달만이 나의 벗이로구나.
왼손을 위로! 이제 오른손을 위로!
해냈다! 적군의 포위를 무너뜨렸습니다. 용감한 결단을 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타임키퍼. 일단 어느 정도 따돌렸어.
대장님, 순간이동 플로피 디스크는 더 없으니까 어서 도망가야 해요.
딱 한 장 남았어. 레굴루스 씨도 같이 데려가면 되겠네.
응? 어딜 가려고?
오해하지 말아요. 당신에게 해가 되는 행동은 안 할 겁니다. 저희는 성 파블로프 재단에서 온 조사원입니다. 레굴루스 씨는 아직 마도스 사용 허가를 받지 못했다고 하더군요. 마도스를 허가 없이 사용하는 건 공공구역 안전법 위반이에요. 등록 절차에 협조해 주시죠. 저희와 함께 연구소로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서둘러야 해요.
응? 그러니까 나보고 투항하라는 거지? 알겠어, 알겠다고. 너희를 따라가긴 할 텐데 우선 그 플로피 디스크부터 보여줄래?
네, 알겠어요.
우와, 정말 주문을 기록하거나 불러올 수 있구나. 대형 마도수를 저장할 수 있는 플로피 디스크라니 대단해! 뜯어보고 싶은걸? 여기가 술식이 시작되는 곳이군. 서명만 하면 되겠는데.
맞아요. 레굴루스 씨도 기술에 관심이 많다고 들었어요.
이런, 다들 엎드려요!
매복이다!
다들 괜찮아? 조심해. 아까랑 다른 녀석들이야. 앞쪽은 이미 막혀버렸어.
재건에서는 오래전의 모습을 감추지 않았나요? 이렇게 많이 나타나다니.
우선 물리친 다음 생각해보자. 소네트, 계속 엄호해줘.
평화가 우리와 함께하길. 타임키퍼, 우리에겐 준비가 더 필요해요. 통찰력, 고민, 그리고 더 높은 단계의 주문을 만들어낼 창의력. 타임키퍼, 이제 당신의 손에 달려있... 잘하셨어요. 당신에게 이런 재능이 있을 줄 알았어요. 행동 횟수는 매우 중요해요. 주문을 이동시킬 때도 이 횟수를 소모하죠. 전투 시 이해 득실을 따져보고 전략을 세우는 것. 그것이 바로 당신이 해야 할 일이자 그동안 잘 해왔던 일이죠. 이제 적에게 맞설 준비는 끝났습니다.
다들 손머리 위로! Light on!
절 위해 좋은 시를 찾아주셨군요.
맑음과 고요함이 모든 것을 통치한다. 즐겁게 놀아보자고. 왼손을 위로! 이제 오른손을 위로!
위험했네요. 겨우 따돌렸군요. 어서 서두르죠. 더 이상 방해받으면 곤란해요. 레굴루스, 플로피 디스크를 주세요. 술식을 사용할게요. 어? 레굴루스는 어디 있지?
방금 혼란했던 틈에 술식을 사용해서 사라졌어요.
꽤 급했나 봐. 아끼는 물건까지 두고 가다니.
걸어서 가는 수밖에 없겠군요. 대장님, 레굴루스 임무는 포기하시죠.
더 늦어지면 제 시간에 돌아가지 못합니다. 폭풍우가 몰아치는 동안 밖을 돌아다니는 건 조사원 자격까지 박탈당할 수 있다는 걸 잊지 마세요, 대장님.
너희 먼저 가도록 해. 두 팀으로 흩어지자. 너희는 먼저 제단으로 돌아가. 나는 대장으로서 마지막까지 버텨볼 테니.
레굴루스의 등록이 끝나면 뭘 할 생각이었지? 곧 폭풍우가 닥칠 거야.
그야 당연히 감사 인사 후 배웅해줘야죠. 등록 후에는 그들의 삶에 간섭하지 않아요.
폭풍우를 한 번도 본 적이 없나 보군.
전, 전 아직 자격이 없어요. 현재 폭풍우 동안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 있는 사람은 당신뿐이에요.
레굴루스가 출몰하는 장소와 관련 인물들에 대해 확실하게 조사해봤어?
네, 주로 웨스트엔드에서 활동하고 특히 카나비 스트리트와 킹스로드 주변을 자주 돌아다니는 편이죠. 예전에는 킹리코트에서 레코드를 수집하곤 했어요. 그쪽으로 갔을지도 모르겠네요.
참, 레굴루스의 마도술은 빛을 다룰 수 있어요. 조심하셔야 합니다, 소네트.
저랑 같이 가시려고요? 아, 고마워요. 상황이 일단락되면 떠나실 줄 알았거든요.
천만에, 나도 내 임무가 있으니까. 마침 킹리코트에 볼 일이 있어.
호외요, 호외! 오늘 엄청난 특종이 있어요! 영웅 강아지 피클즈의 이야기가 곧 영화관에서 상영될 예정이에요! 승리의 여신이 잉글랜드의 손을 들어줬어요!
영웅 강아지라니, 이건...
잠깐만요. 좀 지나갈게요. 토미, 그 여자는 오늘도 안 왔죠? 또 안 오면 이 오토바이는 제가 가질게요.
쉿, 너무하잖아요. 오늘 아침 라디오 못 들었어요? 레굴루스의 배가 침몰했다잖아요.
에프로의 레굴루스 이야기인가?
누구신데요?
나는 레굴루스의 친구야. 물건을 두고 가서 돌려주러 왔어.
이건... 목소리 낮춰요. 들키면 안 되니까. 상황 좀 보다가 저기 카페 쪽으로 가세요.
도와줘서 정말 고마워.
정말 정중하시네요. 아, 고마우시면 타임즈 하나 사시는 건 어때요? 보세요. 앞에 두 페이지 전부 좋은 소식뿐이에요. 천년에 한 번 있을 법한 일이죠.
어, 한 부만 줘요.